냉장고 타입 고르기. 냉장고는 한 번 사면 오래 사용하는 가전이에요. 라이프 스타일과 설치 환경, 디자인 등을 고려해서 나에게 맞는 냉장고를 선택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러면 냉장고 타입에 대해 같이 알아볼까요? 상냉장, 하냉동 타입. 상냉장, 하냉동으로 구성된 4도어 냉장고. 자주 사용하는 냉장실이 위쪽에 있어요. 허리를 숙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엄청 편리하답니다. 위쪽 칸은 모두 냉장실로 활용할 수 있는데 특히 칸막이가 없이 탁 트여 있기 때문에 크기가 큰 식자재를 넣을 수 있고 보관도 용이해요. 양문형 냉장고보다 보관 용량이 큰 편입니다. 600리터대의 빌트인 타입과 800리터대의 freestanding 모델이 있습니다. 얼음정수기형 타입. 얼음정수기형 냉장고는 냉장고와 얼음정수기가 합쳐졌다고 생각하면 돼요. 특히 얼음정수기 냉장고는 각얼음, 조각얼음, 크래프트 아이스까지 세 가지 모양의 얼음을 즐길 수 있답니다. 얼음으로 특별한 레시피와 다양한 음료까지 즐겨보세요. 얼음정수기 냉장고는 상냉장, 하냉동 타입도 있고 양문형 타입도 있습니다. 양문형 타입. 2도어 타입의 양문형 냉장고. 왼쪽이 냉동칸, 오른쪽이 냉장칸이에요. 냉장고의 전통적인 타입으로 냉동실도 냉장실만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일반형. 일반형 냉장고는 보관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1인 가구에서 많이 사용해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상냉동, 하냉장 혹은 상냉장, 하냉동 타입 중 선택하실 수 있어요. 유행을 타지 않는 스타일로 실속이 중요한 싱글분들께 추천합니다. 오브제 컬렉션. 오브제 컬렉션은 세련된 디자인과 고급 소재를 사용해 맞춤형 가구처럼 인테리어할 수 있는 가전이에요. 원하는 컬러, 소재를 직접 선택할 수가 있고 집 인테리어 분위기에 맞추어 냉장고를 디자인할 수 있답니다. 오브제 컬렉션은 4도어 상냉장 하냉동, 2도어 양문형, 일반 냉장고, 김치냉장고 모두 출시되어 있습니다.
컨버터블 패키지. 컨버터블 패키지는 취향, 목적에 따라 냉장, 냉동, 김치를 개별로 추가할 수 있는 냉장고예요. 컨버터블 패키지로 선택해 붙여서 사용하거나 기존에 사용 중인 상냉장, 하냉동 또는 양문형 냉장고 또는 김치 냉장고 옆에 컨버터블, 냉장, 냉동을 하나씩 이어붙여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빌트인 타입. 키친 가구장에 어울리게 툭 튀어나오지 않도록 깊이를 맞출 수 있는 타입을 빌트인 타입이라고 합니다. 용량은 freestanding 모델보다 작지만 키친 가구장과 라인이 맞는 냉장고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마치 원래 그 자리에 있던 것처럼 조화롭게 배치해보세요. 빌트인 냉장고는 상냉장 하냉동 플러스 김치냉장고, 상냉장 하냉동 플러스 컨버터블 패키지, 상냉장 하냉동 플러스 김치냉장고 플러스 컨버터블 패키지 등등 많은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도어 재질과 컬러 고르기. 홈 인테리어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는 요즘. 냉장고 역시 단순한 주방 가전이 아니라 인테리어 소품으로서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 만큼 나만의 취향을 고려해 도어 재질과 컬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페닉스. 페닉스는 매트한 질감의 신개념 소재로 프리미엄 가구 브랜드에 사용되는 광택이 없는 매트한 고급 소재로 부드러운 질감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컬러는 botanic, sand, stone이 있어요. 반짝반짝한 질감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솔리드. 세련된 메탈 본연의 가치와 차분한 무광의 완벽한 조화로 모던하면서도 트렌디한 공간을 연출합니다. 컬러는 실버, 그린, 맨해튼 미드나잇 등이 있습니다. 깔끔하고 모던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딱이에요. 미스트, 글라스. 매트한 질감의 유리 소재로 고운 안개의 은은함을 닮아 주변을 화사하게 만들어주며 어떤 공간에서도 부드럽게 어우러집니다. 컬러는 베이지, 실버, 핑크, 민트, clay brown, redwood가 있습니다. 냉장고의 컬러감은 더하되 은은한 채도가 좋으신 분들께 추천합니다. 네이처 메탈. 쉽게 변하지 않는 메탈은 관리가 쉽고 공간을 차분하게 만들며 어떤 인테리어에도 차분히 어울립니다. 컬러는 블랙, 화이트, 그레이, 핑크, 베이지, clay brown, 그린, redwood가 있습니다. 심플함이 모던한 인테리어의 기본이라고 생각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수납 기능 체크하기.
선반 사이즈. 냉장고는 용량이 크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수납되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선반 사이즈예요. 특히 870리터 상냉장 하냉동 냉장고의 선반은 깊이가 남달라서 더 많은 음식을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도어 바스켓 깊이. 음식 외에 물병, 음료수병 보관도 중요하겠죠? 평소 물병, 음료수병을 수납할 공간이 부족하다고 느꼈다면 도어 바스켓의 깊이가 충분한지 확인해보세요. 상냉장 하냉동의 도어 하단 바스켓은 2리터 생수병을 최대 6개까지 넣을 수 있습니다. 야채실 공간. 야채실 공간도 넉넉한지 체크해보세요. 기존보다 더 넓어진 크기로 큰 과일도 넣을 수 있고 좌측 도어의 알뜰 야채실은 쓰다 남은 야채를 넣으면 편리합니다. 멀티 수납 코너. 냉장고의 틈새 공간을 활용하여 멀티 수납 코너도 있답니다. 특히 식자재, 반찬통 사이에 가려져서 잘 보이지 않을 수 있는 치즈나 햄 등 유제품 간식도 편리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매직 스페이스. 매직 스페이스는 냉장고 문을 열지 않고도 자주 꺼내 먹는 물과 음료를 보관할 수 있는 숨은 공간이에요. 4도어 상냉장 하냉동, 2도어 양문형 냉장고에 적용되어 있고 4도어 상냉장 하냉동 냉장고는 냉장실 좌우측 문에 모두 매직 스페이스를 적용한 더블 매직 스페이스도 있으니 참고하세요. 핵심 기능. 24시간 자동 정온. 자동 정온이란 이름 그대로 온도를 그대로 유지한다는 뜻이에요. 냉장고 내부 냉기 공급량을 세밀하게 조절하여 온도 편차를 플러스 마이너스 0.5도씨로 유지하는 기능입니다. 자동 정온 기능 덕분에 온도 변화에 민감한 식재료를 신선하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컴프. LG 냉장고는 인버터 리니어 컴프레서를 적용해 에너지 효율을 올리고 소음도 낮추었습니다. 원으로 회전하는 일반 모터와는 달리 직선 운동으로 냉기를 만들기 때문에 불필요한 마찰을 줄여줍니다. 업계 최초 리니어 컴프레서 10년 무상보증 마크를 확인하세요. UV 안심제균 플러스. 코로나 시대에 무엇보다 중요한 위생. LG 냉장고는 세균, 냄새를 막아주는 UV 안심제균 플러스가 있습니다.
UV 안심제균 플러스는 자외선과 광촉매 필터를 적용해 높은 제균, 탈취 성능을 가졌어요. 게다가 반영구 필터라서 따로 교체할 필요도 없어 편리하게 제균, 탈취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상 냉장고 구매 가이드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각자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LG 냉장고 제품으로 똑똑한 구매를 하기를 바랄게요.